도연아, 내가 방금 수업 듣고 왔는데 게임을 통해서 학습을 하는 게 되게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찾아보니까 우리 발달장애 아이들을 위한 학습용 게임은 없더라고.
그럼 발달장애 애들을 위한 게임을 만드는 것도 되게 좋겠다. 우리가 만들어보는 건 어때?
어, 우리가? 근데 우리가 게임 전공자들도 아니고 돈도 되게 많이 들어서 가능할까?
어, 이런 것도 있네. 도전학기?
팀제도 있고 사회문제 해결형도 있다. 우리 저번에 생각해본 걸로 나가봐도 괜찮지 않을까?
오, 오, 그래, 한번 찾아보자.
아, 우리 아까 본 도전학기 공모전 검색해보자.
어, 그래? 도전학기제는 학생들이 재학 중에 한 학기 동안 자신의 꿈에 맞는 활동을 수행하면 이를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자기주도적 맞춤형 학사제도입니다. 아, 3학기 이상 재학생이면 다 지원할 수 있네.
학점도 주네? 최소 3학점에서 최대 9학점까지 받을 수 있나 봐.
너무 좋다. 이게 개인으로 지원하면 전공학점까지 인정이 되는 거지?
이거 완전 좋은데? 야, 우리 진짜 나가보자. 팀은 5명까지 되나 봐. 게다가 1인당 400만 원까지 지원해준대.
400만 원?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나 저번에 그 팀플 할 때 디자인도 잘하시고 진짜 만능인 분이 있었거든? 그분한테 한번 연락을 드려볼게.
완전 좋은데? 야, 아이디어에서 그치는 것보다 실제 출시까지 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개발하는 분들도 구해볼까?
오, 좋아, 좋아. 출시까지 되면 너무 좋겠다, 진짜로.
<laughs>
좋아, 열심히 해보겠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여자대학교 미래혁신센터에서 주관하는 12기 도전학기제에 참여하고 있는 게맛살팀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처음 기획을 맡은 특수교육과 정유은입니다.
게맛살에서 디자인을 맡은 뇌인지과학과 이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국어교육과 주홍재입니다. 디자인과 시나리오 정리를 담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발을 맡은 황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개발을 맡은 장재원입니다.
저희는 발달장애 아동들이 독립생활 기술들을 쉽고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 루루와 치치의 지구 적응기라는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반 아이들을 위한 콘텐츠는 매우 다양해요. 이미 많은 회사들에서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다양하게 내놓고 있습니다. 반면에 장애 아이들의 특성을 고려한 게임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저희가 교육박람회를 다녀왔었는데 100여 개의 부스 중에 장애 아이들을 타겟팅한 부스는 한 개도 없었고 그들을 고려한 부스조차 한두 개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장애 아동들의 특성을 고려한 게임이 없다는 것에 굉장히 안타까움을 느끼게 되었고 저희가 직접 콘텐츠를 만드는 걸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발달장애 아동들은 손 씻기나 옷 입기 같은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기술을 어려워합니다. 발달장애 아동들이 성장해 독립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술들을 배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발달장애 아동은 또래 아동에 비해 생활에 필요한 많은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늦고 또 세세한 단계별 가르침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발달장애 아동을 가르치는 과정에서 많은 부모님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때 아동들이 좋아하는 모바일 게임을 활용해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일 수 있어요. 장애 아동들은 학습할 때 많은 실패를 겪기 때문에 새로운 개념을 배울 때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학습에 대한 흥미 자체도 굉장히 떨어집니다. 이때 재미있는 요소가 많은 게임으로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게임에 독립생활 기술을 접목한 루루와 치치의 지구 적응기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1, 2월에는 각자 역량 개발에 필요한 강의들을 듣고 기존에 나와 있는 아동용 콘텐츠와 교과서를 분석했어요. 당사자들에게 필요한 게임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설문조사했어요. 2월에 특수교사분들께 설문을 돌렸고 3월부터 봉사활동이 가능해져서 아동발달센터에 일주일에 한 번씩 봉사를 나가며 아이들을 만났어요. 또 학부모님들과 면담을 하며 실제로 가정에서 어떤 독립생활 기술들이 필요한지를 듣고 부모님들에게 여러 피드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수교육 전문가인 교수님들께도 면담을 요청해 다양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매주 회의를 하고 받은 피드백을 수용해 수정하는 과정을 통해 게임을 만들었고 그렇게 만들어진 게임의 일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나는 지금 아빠 심부름으로 과일 가게에 가는 중이야. 맛있는 과일을 사와야지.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을 놓쳤어. 어떡하지? 안전하게 길을 다 건넜다. 네, 다음에도 맡겨만 주세요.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기는 마스터했답니다.
안녕. 오늘은 친구들이랑 다 같이 생일 파티를 할 거야. 치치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루루야, 나왔어. 아야!
치치야, 괜찮아?
너무 아파.
어, 어떻게 하지?
현재 각 기술에 해당하는 게임들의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사운드 삽입 중이며 성우를 섭외한 대사 녹화도 계획 중입니다. 6월 중으로 프로토타입을 완성해서 부모님과 아이들 대상으로 테스트를 거친 후 수정 보완할 예정이고 7월 중으로 완성된 게임을 플레이스토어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저는 교육 현장에서 아이들을 만나면서 아, 우리 아이들을 위한 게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어요. 그렇지만 막연히 생각만 하고 이걸 실행으로 옮길 방안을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도전학기라는 제도를 통해서 제가 그동안 바래왔던 우리 아이들을 위한 학습용 게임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도전학기 프로젝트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성장한 것 같습니다. 학부모님들 면담하고 여러 아이들을 만나면서 전공 측면에서도 많이 배웠지만 그만큼 다른 전공인 여러분들과 협업을 하는 과정에서 배운 것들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도전학기를 팀 프로젝트로 진행하며 협업에 대한 이해가 높아진 것 같아요. 또 개인적으로 관심 있던 디자인과 일러스트 작업을 경험하고 익숙해질 수 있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장애인, 특히 발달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피상적인 데서 그쳤다면 장애아동을 직접 만나 봉사를 하고 부모님 인터뷰를 하는 등 여러 사람들을 접하며 구체적이고 깊어진 이해를 가지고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즐겁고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아동발달센터로 봉사를 나가거나 교육 박람회 같은 곳에 갔다 오면서 사범대 학생으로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이화여대 벗들도 실현하고 싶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도전학기 공모전에 지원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항상 게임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해 왔었는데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었던 프로젝트를 도전학기 덕분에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각만 했던 것들을 직접 제 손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인 한 학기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다른 곳에서는 할 수 없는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게임 개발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평소에 어떻게 게임 개발 경험을 쌓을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도전학기에 대해 알게 되었고 학교의 지원을 받아 좋은 팀을 만나고 게임 개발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중에 제가 정말 게임 개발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힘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던 일이지만 도전학기라는 좋은 기회 덕분에 이렇게 의미 있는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게맛살 팀은 도전학기에 지원해서 굉장히 즐겁고 유익했습니다.
대학생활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아이디어가 있으면 한번 참여해보세요.
지금 당장 지원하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대학혁신 지원 사업에 참여할 모든 분들 파이팅!
안녕!
그럼 안녕. 우리와 함께 재미있게 배워보자.
여러 도움을 주신 미래혁신센터 선생님들, 그리고 중간중간에 함께 고민해주시고 도와주신 특수교육 전문가 선생님들이 아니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를 빌어서 저희 게맛살 팀을 있게 해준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